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피톨로지 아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개인PD입니다.
오늘 영상은 재촬영을 하는 건데요. 김냐냐 씨 생일이어가지고 둘이 밥을 엄청 배부르게 먹고 촬영을 하니까 말이 너무 씹혔더라고요. 다시 찍겠다라고 해서 준비를 했고요. 앞으로도 일요 인터뷰에서는 강도란 무엇인가, 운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할 건데 그 전제부터 좀 같이 합을 맞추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운동이란 뭘까요?
의도적인 움직임?
얘는 우수랑 저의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어요. <laughs> 맞아요. 의도적인 움직임. 좀 더 근본적으로 가면은 근육을 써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육 사용하는 거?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움직일 때 근육을 쓰죠. 근육은 몸을 움직이는 도구라고 할 수 있죠. 근육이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움직일 때 영향을 받겠죠.
없으면 죽죠. <laughs> 근데 많아도 문제예요.
왜요?
왜냐하면 뇌에서는 근육을 꼭 필요하기는 하지만 관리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자원이기 때문에 딱 필요한 만큼만 남기고 더는 남겨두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그런 전제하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 환경은 어떻죠? 계속 반복해서 하는 얘기지만 근육이 딱히 필요 없는 환경이에요.
필요가 없어.
우리 어떻게 하고 살아요? 앉아있고 핸드폰 좀 보고 TV 보고 좀 걷고 좀 일어나 있고 이 정도잖아요.
음, 음,
이런 현대 환경 안에서는 근육은 점점 더 퇴화하는 길밖에 걸을 수가 없어요. 몸매라는 거는 원래 살아가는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반응하고 적응한 결과물이잖아요. 근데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 적응한 결과로서의 몸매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근육 감소증으로 삐쩍 마른 할머니 할아버지들 정도로 비실비실 근육이 거의 없는 몸에다가 먹기는 또 많이 먹잖아. 그래서 디룩디룩 살이 찐 그 상태를 우리 모두가 피할 수가 없겠죠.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인위적으로 근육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상으로 필요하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일련의 활동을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대전제를 바탕으로 앞으로 계속 일요 인터뷰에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해 나갈 거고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거거든요. 모두가 근육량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근육을 어떻게 키워야 되나요?
맞아, 맞아요.
이게 피톨로지를 찾는 제일 첫 번째 목적 같아요. 근육량을 높인다고 하면 우리는 어렴풋이 갖고 있는 개념이 그거죠. 근육을 써서 무거운 거 들고 단백질 꼴깍꼴깍 먹고 그러면 근육량이 생기겠죠?
맞아요.
아닙니다.
아,
근육량이라는 거는 뇌 자원 편성 시스템이 보수적으로 까다롭게 심사를 해가지고 겨우겨우 타먹는 추가 예산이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내가 운동을 했어! 단백질도 잘 보충을 했어! 그렇게 해서 근육량이 딱 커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한 푼만 더 주십시오, 한 푼만 더 주십시오 하면서 보수적이고 까다로운 뇌를 어떻게 해서든 잘 설득하고 가끔은 사기도 치고 해가지고 타먹는 그 추가 예산이 근육이란 말인 거죠.
깐깐하네.
근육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자칫 잘못하면 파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게 정말 필요한 만큼만 남기고 탄수화물로 돌려가지고 먹고 사는데 쓰려고 해요. 근육이라는 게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양 이상으로 갖고 있으면은 쓸데없이 생존 자원마저 동인하게 하는, 그냥 보기만 좋은, 그냥 보기 좋은 떡이 될 수도 있죠.
떡?
과거에는 보기 좋은 떡도 아니었을 거야. 그냥 죽는 거야. 딱 필요한 만큼만 남겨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예산을 어떻게 타먹을 것인가 라는 관점으로 계속 이야기를 이어나가자면은, 예산을 어떻게 타먹을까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버티기가 힘들다는 보고를 통제센터인 뇌에 계속해서 올려야 돼요. 그 보고 내용이 뭐냐? 그게 바로 운동 강도입니다.
아,
강도를 높이면 당연히 지금 있는 상태로는 좀 힘들다는 얘기구나. 그럼 높인다.
그래서 근육량을. 아,
강도를 계속 높이면 좋겠지만 강도를 더 높인다고 쳐봐요. 그럼 더 큰 자극이 갈 거고, 그리고 더 큰 변화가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만사가 이렇게 되면 좋겠지만 강도를 갑자기 확 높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다칠 수 있죠.
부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부상을 입지는 않지만 근육을 늘리고 싶지 않은 보수적인 뇌를 납득시킬 정도의 강도를 찾아야 돼요. 근데 그 강도가 딱 고정된 값으로 정해져 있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살고 있고 다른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고 나의 휴식 상태, 영양 상태, 스트레스 상태, 마음가짐, 이 모든 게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뇌를 착각하게 만들어서 더 많은 예산을 편성하는 이런 노력들을 계속 해야 되는데, 뇌가 편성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체크하는 게 바로 무게 자극이에요. 그 무게 자극을 중심으로 근육 예산을 편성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웨이트 트레이닝은 무게를 중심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자극들이 단순히 무게 하나만 있지는 않죠. 단순하게 생각해서 몸이 더 힘들면 그게 다 근육량을 높이는 자극의 조건들이 될 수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시간을 줄이는 거?
그치. 내가 만약에 100개를 10분 동안 했어. 근데 그 100개를 5분 동안 하면 훨씬 더 힘들어지겠지. <laughs> 아니면 세트 간의 휴식 시간을 줄인다고 하면 똑같은 운동을 해도 강도는 더 높아질 것이고.
네.
그쵸? 100개를 10개씩 나눠서 10세트로 했는데 5세트로 나눠서 한 번에 20개씩 하면 또 강도가 높아지겠죠. 그런 식으로 쉬는 시간, 세트 수, 횟수, 가동 범위 등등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운동을 더 힘들게 만드는 모든 요소들이 뇌에다가 더 큰 예산을 타먹을 수 있는 보고 데이터로 쓰일 수 있는 거죠. 운동의 강도를 높여라 하면은 무게만 높여야 된다는 테두리 안에 갇혀 있거든요. 무게를 높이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예산 편성의 가장 큰 기준이긴 하지만 그것만 있지 않다는 게 오늘 이 영상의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는 이겁니다. 우리는 무게라는 목표를 가지고 조금 조금 조금씩 강도를 높여갈 거잖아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를 하는 게 점진적 과부하. 부상이 입지 않으면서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변화를 해야 된다는 자극을 계속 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점진적 과부하라는 대전제 아래서 인간이기 때문에 바로 한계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운동을 한번 할 때마다 막 1kg, 2kg도 아니고 딱 100g씩만 올린다고 쳐봐요. 10번 하면은 1kg 올려야 되잖아. 100번 하면은 10kg. 그럼 1년이 지났어. 곱하기 3 해보자. 그럼 30kg를 올리는데 어차피 무게 자극에 대한 한계는 금방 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점진적 과부하는 해야 되는데 난 한계가 왔어. 나 무게 못 늘리겠어, 못 늘리겠어. 이게 아니라 다양한 각도의 다른 강도 설정들을 입력을 해서 다시 try를 해보는 거죠. 내가 100kg인데 110kg로 계속 실패해. 그럼 어떡해? 100kg로 다시 내려가가지고 휴식 시간을 줄이던가 세트 수를 바꿔보던가 하면서 다른 강도를 시도를 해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같은 무게지만 더 높은 강도를 설정을 해서 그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밀당이라고 하죠. 갔다 왔다 전진과 후퇴를 반복하면서 뇌랑 계속 협상하고 사기치고 사정해보고 설득하고 이런 과정이 바로 운동입니다.
제발. <laughs>
우리는 개념들을 주위에서 흡수를 해서 굉장히 모호하게 생각하거든요. 특히 자주 언급되는 개념들. 그중 하나가 운동이에요. 운동의 본질이 뭔가라는 생각을 하기 전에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많이 하면 좋고 무겁게 하면 좋고 라고 생각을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너무 움직이지 않아서 인위적으로라도 운동이 필요한 거지 무조건 무조건 이거는 아닙니다. 운동은 뭐라고? 뇌에 치는 사기극이다. 그 사기극을 어떤 식으로 현명하게 칠 것이냐는 다양한 각도의 강도 주입, 그리고 try를 해보면서 자기의 몸을 관찰을 하고 실험을 해보고 내 몸에 대한 인지의 감수성을 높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강도의 느낌을 어디까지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달리기 할 때 심장이 막 터져서 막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을 받거든요.
느낌은 내 운동 강도를 설정하는데 하나의 조건일 뿐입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힘들다는 느낌은 현재 상태 전후 맥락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요. 여자 같은 경우는 뭐 생리기간에서도 굉장히 그 힘듦의 정도가 왔다 갔다 하고, 영양 상태, 수면 상태, 휴식 상태, 그리고 스트레스 상태, 그전 했던 운동 등등등 이 모든 요소들이 같이 버무려져 가지고 힘듦이라는 주관적인 느낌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힘듦 하나에만 기대가지고 강도 설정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뭘 해라? 기록을 합니다. 시작은 만만하게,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한계를 확장하면서 늘려가는 와중에 기록을 계속 해놓을 거 아니에요. 그런 기록들이 쌓여가지고 현재 하실 운동의 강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나 달렸을 때 힘들어, 이 정도가 고강도가 아니라 내가 평소 페이스가 어쩌지? 어느 정도의 거리를 뛰었지? 이런 기록들을 바탕으로 아, 난 지금 피곤하구나.
피곤해서 지금은 중강도 정도지만 요 정도라도 해내자. 나는 그 전에 요 정도의 페이스를 했는데 여기서 조금 더 피치를 올려보자. 죽을 것 같다. 고강도 맞구나. 이런 <laughs> 식으로 다양한 각도로 자기의 몸 상태, 그전 했던 기록들을 점검을 하면서 강도 설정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여러분들의 신체적 한계는 빠른 시간 안에 찾아올 겁니다. 하지만 이런 다양한 강도의 조건들을 대입을 시키고 조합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내 한계를 부수고 확장해 나가는 게 운동의 기본적인 조건이고요. 늙어가는 과정에서 뭐 20대도 있고 나 같은 40대도 있지만 다 같이 하락 곡선을 벗어날 수 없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서든 완만하게 그리고 길게 가져갈 것이냐. 이게 저는 운동을 하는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무게를 조금씩 올려가는 목표를 가지되 너무 무게에만 묶여있지 않고 어떻게 하면 내 자세를 더 바로 잡고 내 몸에 대한 인지를 높이고 더 다양한 각도의 강도 설정을 해서 가져갈지 여러분의 운동을 스마트하게 그리고 조금 더 긴 관점으로 바라보시면서 피톨로지와 함께 해주십시오. 너무 공익 광고 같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